오늘 아주 오랜만에 아주 짧은 순간의 손맛을 보기 위하여 정말 오랜만에 가는 곳입니다. 자, 가기 전에 준비물 또 사들고 와야겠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삥꾸 삥꾸. 자, 엘변이가 좋아하는 삥꾸 삥꾸. 아, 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낚시방 한 번씩 들릴 때 미리미리 사시는 게 낫습니다. 이거 뭐 한 번에 살라 그러면은 목돈 또 들어가니까. 역시 지그헤드 역시도 뭐 마찬가지고. 청개비 두 통만 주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아, 요즘에 먼바다 기상이 굉장히 안 좋죠. 내만도 그닥 뭐 썩 좋은 기상은 아닌데 올해 들어서 먼바다 기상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좀 먼바다보다는 가까운 곳, 살짝 내만권에도 볼락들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차 가는 겁니다. 그래서 낚시 시간도 좀 짧을 거예요. 한 세네 시간 이 정도만 낚시를 하고 뭐 확인이니 확인만 하고 돌아온다는 생각으로 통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 연예인 오셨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많이 늦었습니다.
이씨.
<laughs> 많이 늦었습니다. 아, 아, 땀마.
삐뚤어져. 마음 삐뚤어진 거 아이가? 생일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아이고, 뭘 이런 걸 또 다. 이야, 조금 안 왔다고 벌써 다리가 하나 생겼네요. 굳이, 어이구, 뭐 이러노. 저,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들어올 필요가 없네요. 아주 아주 오랜만에 힐링 옵니다. 야, 바람이 예사롭지 않네요. 여섯 시 이십 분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바다가 희한하네. 몰이 하나도 없네. 몰이 하나도 없어. 아, 자, 양쪽 어딜 보더라도 지금 몰이 크게 많이 자란 곳이 없네요 지금. 오, 춥다. <laughs> 야, 와, 오, 와, 춥다, 추워.
어, 왜 빨개지노? 카더만. 완전 소풍 낙서서
오, 춥다, 춥다.
어떤 놈을 끼고
무슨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노? 와, 해가 금방 져뿌네. 반갑습니다. 가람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힐링 오네요. 원래 오늘 좀 계획이 잡혀 있었던 건 아닌데 워낙 볼락이 또 좀 잘 안 나오고 이러니 약간 탐사 아닌 탐사, 어, 가까운 곳으로 우리 형들하고 같이 놀러 나왔습니다. 해는 금세 어두워지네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칠 분. 놀러 왔으니 오늘 조금 놀아봅시다. 볼락 얼굴도 볼 수 있으면 더 좋을 거고요. 요즘 볼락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자, 던져봅시다. 자, 열 개. 오케이. 오, 좋다, 좋다. 나쁘지 않았어. 오, 됐다. 아주 나쁘지 않은 사이즈네요. 이것도 감지덕지다, 지금은. 야, 수심이 그렇게 깊은 곳은 아닌데, 어, 바람 때문에 일단 지그 헤드는 삼 그램. 어, 그리고 웜은 살아있는 웜. 지금 막상 여기 포인트 나와보니까 예보보다 바람이 더 많이 불어요. 그나마 좀 뒷바람이라서 좀 다행이다 싶기도 한데, 아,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로드를 조금 이렇게 바다 쪽으로 수면 위에 띄워 놓으면은 뒷줄 관리에 조금 더 편합니다. 오케이. 와, 얘는 좀 많이 작으니까 바로 안녕. 자, 우리 살아있는 웜에 반응이 좋으니까 평소에 한번 써보고 싶었던 웜. 어, 새우 대가리만 있는, 크릴 대가리만 있는 웜이에요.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건데, 이게 아마 평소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웬만하면 잘 안 사는 그런 웜 같거든요. 여기 딱딱해요, 요 눈깔이. 그리고 얘는 형광, 야광 빛납니다. 이렇게.
활성도가 좋다면은 요 크릴 대가리도 분명히 입질할 텐데, 요즘 바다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먼바다 바람 많이 불고 내만도 그렇게 썩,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추도인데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붑니다. 심지어 바람이 또 너무 차가워요. 이제 조금 날씨가 따뜻해질 법도 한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 반응이 없노? <laughs> 야, 이 크릴 대가리에 하나는 안 올라올려나 싶었는데 한 개도 안 올라오네. 자, 실력이 부족하니까 살아있는 웜. 자, 카운트는 십 초. 수심이 그렇게 깊은 곳이 아닙니다. 그렇지. 아, 좋았어. 딱 십 초. 이렇게, 어, 살아있는 웜에는 반응이 좀 빠르네요. <laughs> 그러나 사이즈는 그렇지 않다. 매우 작네. 기준치 미달. 아, 여기 수심이 그렇게 깊은 곳은 아닌데 바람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지그헤드가 깔아앉질 않습니다. 계속 그냥 떠댕겨요. 어, 조류 역시도 빠른 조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닥을 찍지 못하네요. 요즘 들어서 볼락 씨알들이 좀 대부분 좀 이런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딱 뭐 십오 정도 되는, 무슨 이유가 있는 건지 너무 많이 뽑아 먹어서 그런 건지. 일단 뭐 살아있는 웜에는 곧잘 반응은 해줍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안 좋긴 안 좋은가 봅니다. 와, 집어등이 켜져야 될 곳에 집어등이 하나도 없네. 아, 오늘도 먹을 만큼만 잡아봅시다. 이 볼락 불경기 속에 나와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네요. 오, 살포시 들고 가네.
물어봐라, 지렁이 맛있는가?
맛이 괜찮나?
대답 안 하나?
어우, 대답!
네.
<laughs> 좀만 더 컸으면 좋겠다 진짜. 엘면이가 좋아하는 비비빔. 남해에서 볼락 한 마리 잡고 그렇게 좋아하던 바로 그 웜 비비빔.
<laughs> 아, 포인트 이동. 아, 이동.
아니야, 나?
자, 다시 카운터 이십 초. 어이, 놀래라, 씨. 와. <laughs> 와, 놀래라.
나도 잡았다.
와. 아이, 수심이 깊어서 그러나.
어이.
아유, 좋다. 아, 좋다.
볼레기가 아니다, 그게. 수도 볼레기가 아니라.
<laughs> 형님.
수도 쏨뱅이.
<laughs> 자, 여러분, 황새가 뱁새 따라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 이제 뭔 소리하고 앉았노? <laughs> 뱁새가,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아, 이게 뭐, 잘하시는 분들은 웜으로도 충분히 잡아내지만, 못하면 이렇게 빠르게 지렁이 갈아타야 돼요. 자, 일단 바닥 찍는 게 중요하네. 바닥이 체감상 한 이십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지렁이 아니고 쏨뱅이.
아, 오 그램.
남자네.
예, 남자는 오 그램.
오 그램?
예.
어, 오 그램. 쏨뱅이 부글부글 하겠네.
우와.
집을 시키지 마라. 안 불러지나, 니?
이래, 이제 뽀사지 보면, 와, 나 마음 아픈데. <laughs> 아이고, 멀리 날아간다. 형님, 고기를, 그, 밑걸림 걸린 듯이 그래 뽑아내시네요. <laughs> 나 아까 어디 잡았지? 아, 웜을 한번 써보지. 너로 정했다.
어, 그 뭐?
예, 뭔가 이상한 조금 뭐 사배가 비슷하이.
그렇네.
꼬리가 매우 길다란 아이.
어?
오케이. 오, 된다, 아이.
그래. 아, 이거 통 큰 놈이네.
아, 나쁘지 않아. 사정없이 삼키네. 자, 때론 지렁이보다 웜이 더 빠를 때도 있습니다. 아홉 시인데?
십오 분 남으십니다.
아, 십오 분 후에 철수입니까?
파이팅 하십시오.
예. 자, 이제 곧 철수니까 한 마리만. 아니, 마지막 한 마리가 제일 잡기 어려운데.
그 단어 쓰는 순간 못 잡는다. 금기에다 금기에 끝날 때까지.
<laughs> 항상 마지막은 안 잡히는 거거든요. 어거지로 잡아내야 됩니다. 마지막.
아, 시간이 갈수록 조금 초조해집니다. 그 마지막 고기는 뭐시라고. 아이고, 진짜 악착같이 잡고 싶네요. 마지막 캐스팅, 마지막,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자, 끝끝내 마지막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한 마리 그 버저비터 꼭 하고 싶었는데 아, 안 나오네요. 안 나와. 계속 했던 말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요즘에 진짜 볼락 안 나오네요. 정말이지 볼락 잡기 힘듭니다. 아, 이거 이렇게 힘들어서 아, 우짜노 진짜. 올해는 정말이지 볼락 흉년이네요. 어렵다, 어려워. 들어가 봅시다. 아, 맛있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새 먹을 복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살이 조금 붉은 애가 삼백입니까?
아니, 피가 안 빠진 거지.
아, <laughs> 아, 형님.
어?
아우, 잘 먹겠습니다. 오늘 이러려고 볼락을 잡아당겼지. 아, 볼락 초밥 또 먹네. 최고지.
가야지.
달래 좋다.
음, 음,
음, 아, 봄이다, 봄. 맵기라 맵다.
<laughs> 아, 달래 먹고 맴맴.
맛있네, 달래.
음,
잘 무치네 가라고 새고만.
와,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무도 많네. 뭐 비싸고.
야, 달래. 와, 엄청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네? 잘 먹고 갑니다. 예. <laughs> 봉수이, 안녕. 안녕. 봉수이 안녕. 예, 가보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어, 들어가십시오. 예, 예, 들어가세요. 아, 짬낚 형식으로 오늘 힐링호 고봉이 형과 백프로 형과 함께 소풍 아닌 소풍 그렇게 낚시를 했었는데 오늘도 쉽지 않은 볼락 낚시였습니다. 손맛 조금 보고 어, 맛있는 거 요즘 먹을 복이 좀 터진 것 같네요. 볼락 초밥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형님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고생 많이 했다. 소풍 잘 갔다 왔다.
아, 네, 소풍 잘 갔다 왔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